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며칠만 더 있으면 봄이 성큼 다가올 수밖에 없는 그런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봄에는 확실하게 활기가 넘치고 봄에는 확실하게 좋은 일이 가득가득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기운이 있는 계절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영상 오늘도 화끈하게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놀라실 겁니다. 슈퍼카를 한 대 준비를 했는데 저도 이 차량을 보고 놀라울 정도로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두말할 거 없습니다. 수입 중고차도 별쏘다 채널을 이용하시면 분명하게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고 차량 함부로 영상으로 소개하지 않습니다. 컨디션 좋은 차량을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부족한 부분은 채워넣고 정직하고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하는 별쏘다 채널입니다. 자, 그러면 RS5 아우디 차량을 슈퍼카를 한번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4년 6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11만 킬로 정도 운행한 차량인데 가솔린 모델의 CC 자체가 4.2 콰트로 4륜구동 모델입니다. 4200cc의 웅장하고 강력한 슈퍼카라서 아무나 운행을 할 수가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 누구나 남자라면 슈퍼카를 한번 꿈을 꾸시는 분은 분명하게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누구나 구매하고 누구나 탈 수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희 별쏘다 채널에서는 누구나 탈 수 있게 정직하고 합리적이고 컨디션 좋은 차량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슈퍼카를 꿈꾸시는 분은 반드시 이 차량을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입니다. 흰색 바디에 HID 헤드램프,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4200cc의 강력한 배기음을 자랑할 수밖에 없는데 이 차량은 시동을 거는 순간 차 엔진 속에 배기음 소리 자체가 호랑이 한 마리가 들어가 있을 정도로 너무나도 배기음 자체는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배기음을 듣는 순간 구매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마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450마력의 제로백 자체가 4.5초밖에 되지 않는 너무나도 강력한 슈퍼카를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아우디 RS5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장점은 세련미가 너무나도 멋진 차량에다가 차량 자체가 너무나도 잘 나갑니다. 잘 나갈 수밖에 없는 4.2 콰트로 차량이다 보니까 안전성도 너무나도 뛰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심장이 약하고 심신이 약하신 분이 이 차량을 구매를 하고 운전을 하시면 절대적으로 안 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차량이 두려울 정도로 너무나도 잘 나갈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가죽 시트 상태도 상당히 상당히 양호한 차량에다가 열선 시트도 당연하게 장착된 모델에다가 핸들 자체는 핸들 리모컨이 장착된 모델인데 핸들 자체도 D컷 스포츠 모드의 핸들이 장착된 모델입니다. HID 헤드램프에 paddle shift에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TCS, ECS, TPMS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수준이 높을 수밖에 없는 옵션을 추가를 한 차량이라서 안전성의 하나는 기가 막힐 정도로 뛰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MP3, full auto 에어컨, 핸들 리모컨, 트립 컴퓨터, HID 헤드램프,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스마트 키도 2개 보유하고 있고 버튼 시동 퍼포먼스도 너무나도 화려할 수밖에 없는 옵션을 갖춘 RS5 아우디 차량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장착된 모델이라서 안전에 최우선적으로 생각을 했는 슈퍼카라고 생각하십시오. 슈퍼카에다가 RS5에다가 4.2 가솔린에다가 무사고 차량에 1개월에 2000km까지 무상 AS까지 가능한 차량, 저 별쏘다 판매금액 2,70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2,700만원에 슈퍼카를 보유한다는 이유만으로 그 값어치 이상은, 자존감 이상은 충분하게 넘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이 영상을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수입 중고차 검증되고 확실하고 합리적이고 정직한 차량을 꼭 구매를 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함부로 구매하는 차는 아닙니다. 누구나 탈 수 있는 차는 아닙니다. 하지만 누구나 구매를 할 수 있고 함부로 탈 수 있게 저 별쏘다는 좋은 환경에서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2014년 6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딱 11만 킬로에 1개월에 2000km 무상 AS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RS5를 구매를 원하신 분들은 이 차량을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이라고 확신을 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신다면 반드시 슈퍼카처럼 좋은 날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저 별쏘다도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